오늘은 기도 시리즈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광이라고 표현을 할 때 거룩한 빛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것은 자외선, 적외선 뭐 이런 등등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표현을 하실 때 빛으로 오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빛을 이렇게 생각을 할 때 빛의 속도가 그렇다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1초에 30만 킬로를 간다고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떠한 과학적인 속도의 개념으로 우리가 소리를 질러서 기도한다고 한다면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약속의 이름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의 능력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됨에 있어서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 벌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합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사람들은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생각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생각의 결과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부정적인 그 결과를 낳게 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함에 있어서도 이러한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갈등. 아, 내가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 기도가 과연 응답이 될까? 라고 하는 그러한 갈등. 근데 그러한 갈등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압도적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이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 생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들에게는 정말 필수적으로 반드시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그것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기도 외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의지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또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러한 표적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살아가면서 나타나는 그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막 질병이 떠나가고 갑자기 그 모든 그 안 좋았던 환경들이 바뀌어지게 되고 좋은 환경으로 변화되고 또 변화되지 못했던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변화되는 그러한 그 삶 자체가 결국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났기 때문에 변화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스스로가 변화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행을 한다고 해도 우리 자신이 변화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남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들이 군대에 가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모든 그 삶이 이제 노예처럼 그렇게 움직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서 반강제적으로 눌러버리니까 사람들은 얼차례 당하기 싫으니까 말 안 들으면 자기가 불리하니까 그냥 그 규율에 맞춰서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침 그 새벽이 되면 아침 6시면 일어나야 되고 또 시간에 맞춰서 또 일과를 진행을 해야 되고 이런 모든 그 통제된 그런 상황 속에 움직여야 되는 삶이 그 군대 생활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습관에 들여서 이렇게 군대 생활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그 육체의 그 습관도 습관을 들이면은 이렇게 습관이 들여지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기도의 습관.
그러니까 기도의 그 습관을 이렇게 들이다 보면 이제 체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응답의 체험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응답을 받지 않는다고 한다면 기도할 필요성이 있겠습니까? 응답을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응답을 해 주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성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이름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그 소리의 속도보다도 어떠한 빛의 속도보다도 더 빠른 것입니다. 그 하늘 보좌까지 엄청난 그런 거리가 아닙니까? 우주 끝의 거리가 그 930억 광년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평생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예수의 그 이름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절대로 우리는 응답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는 것은 그 영광의 그 이름, 그 거룩한 빛, 그 빛의 속도로 그 예수의 이름을 의지할 때 빛의 속도로 순간에 그 하늘 보좌까지 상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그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그 안 좋은 그런 환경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이 그 빛의 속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소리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의 이름, 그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의지하는 그 삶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의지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뭐냐면, 아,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예수 내 구주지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의지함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물론 어떤 소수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지만 다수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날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권세가 없는 거하고 권세가 있는 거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이 권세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굴복시킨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우리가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하면 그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해서 응답받는 복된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